안녕하세요. 연극 비프에서 유진 역할을 맡게 된 이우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저는 연극 비프에서 지수 역할을 맡은 임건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프에서 세희 역을 맡은 배우 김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프에서 유진 역을 맡은 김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비프에서 지수 역할을 맡은 병헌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 비프에 참여하게 된 배우 김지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 비프에서 윤영준 역할을 맡은 배우 윤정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비프에서 세희 역을 맡은 서혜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 비프에서 어, 영어교사 정동우 역을 맡은 배우 서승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주석태입니다. 이번 비프 공연에 동우 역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세희 역할 맡은 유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 비프에서 정동우 역을 맡은 이준혁입니다.
비프에서 윤영준 역할을 맡은 배우 양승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작품은 뭔가 공연이 끝나고 나서 정말 진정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한 번을 보게 되면 두 번, 세 번 계속 보게끔,
그리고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놓치고 가는 부분들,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 연극 비프에서 조금 생각하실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저희 작품이 가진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초연이니까 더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하지만
저희 비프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조금이나마 공연장에 오셨을 때 어, 위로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연극 비프는 어, 제 생각으로는 터널이다.
연극 비프는 소고기가 아니다.
연극 비프는 각각의 인물들이 겪고 있는 소통의 부재다.
선택이라는 단어가 계속 생각나고 있는 것 같아요.
연극 비프는 상자다.
연극 비프는 선입견이다.
연극 비프는 쳇바퀴다.
연극 비프는 파도다.
연극 비프는 끝나고 나서 각자 다른 생각을 하시게 될 공연입니다.
연극 비프는 어, 아프다.
연극 비프는 편견이다.
어, 연극 비프는 아주 재밌고 깊은 그런 연극이다.
연극 비프는 이 시대의 희망이다.
저희 공연은 드림아트센터 삼 관에서
십이월 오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공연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사랑합니다.